잠자리 날아다니다 장다리 꽃에 앉았다. 살금살금 바둑이가 잡다가 놓쳐버렸다. 짚다가 날려버렸다.
노랑 아기 밀집 잠자리가 냇가 버드나무 가지에 앉아 바깥 세상 구경을 합니다. 물속에 살던 애벌레가 끙끙 힘을 다해 이제 막 껍질을 벗고 나온 것입니다. 밀집 잠자리가 처음 본 세상은 푸른 하늘에 둥둥 떠가는 흰 구름이었습니다.
아이고, 나 기분 좋다. 뿡!
방귀를 낀 아기 밀집 잠자리는 코가 간질간질하도록 부끄러워 얼른 날아올랐습니다. 밀집 잠자리는 볼볼볼 날다가 힘이 없어져 잔디밭에 아무렇게나 앉아버렸습니다. 잔디밭에 아기 방아깨비가 바랭이 잎사귀를 갉아먹다가 물었습니다.
너 어디서 왔니?
아주 아주 먼 데서 왔다.
너 여기에 왔니?
넌, 난 먼저 갈 거야.
어디 가? 어디에?
아, 난 하나님 나라에 갈 거야.
그래, 오늘까지 오늘까지.
응, 자꾸 자꾸 가면 된다.
다시 날아오른 아기 밀집 잠자리는 이번에도 힘이 없어 조금밖에 날지 못했습니다.
휴, 하나님 나라가 언제인지 나도 모르는데.
밀집 잠자리가 혼잣말로 지껄이는데 지나가던 무당벌레가 말했습니다.
이해 하나님 나라는 저기 미름나무 꼭대기야.
어째서 하나님 나라가 저기 내 얼굴 꼭대기에 있니?
미름나무 꼭대기 잎사귀는 잎사귀는 팽글팽글 춤추고 있거든.
어머나, 저기 높은 곳은 어떻게 갈 수 있니?
나도 가보고 싶지만 너무 높아서 감독이 안 난다.
둘은 한참 동안 미루나무 꼭대기를 쳐다보았습니다. 그리고 밀집 잠자리는 또 날았습니다. 밀집 잠자리는 이번엔 시골집 담장 위에 앉았습니다. 담장 안에는 커다란 황소,
네.
강아지,
어라라라.
닭,
꼭꼭꼭꼭꼭 꼭 끼어.
토끼가 있었고
깜짝깜짝.
감나무엔 매미가 울고 있었습니다. 마루 밑에서 고양이가
야오.
나왔습니다.
와! 하나님 나라도 이런 세상이 있을까? 깜짝이야.
밀집 잠자리는 경운기 소리가 너무 무서워서 빨리 날았습니다. 밀집 잠자리는 길섭 민들레 잎사귀에 앉았습니다. 거기에서는 개미들이 조그만 입으로 커다란 먹이를 물고 헐떡헐떡 기어가고 있었습니다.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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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저기, 그거 맛있는 거니?
먹고 싶니? 먹고 싶니?
먹고 싶니?
응.
나도 이래서 먹어야지.
나도 이래야지.
이 해야지.
일을 하라고?
부지런히 일해야 이런 거 얻을 수 있어.
얻을 수 있다.
이래야지.
영차,
영차, 영차, 영차, 영차, 영차.
밀집 잠자리는 고개를 끄덕이고 또 날았습니다. 종일 아무것도 먹지 않아 기운이 하나도 없던 밀집 잠자리는 버드나무 가지에 앉았다가 어느새 꼬박 잠이 들었습니다. 눈을 뜨니 해는 서산으로 넘어가고 있었습니다.
아, 배고파. 어? 저게 뭐지?
하루살이들이 밀집 잠자리 머리 위에서 날고 있었습니다. 밀집 잠자리는 하루살이가 먹고 싶어졌습니다. 팔랑 날아올라 한 마리 잡아먹었습니다. 또 한 마리 잡아먹었습니다. 그리고 배가 불룩하도록 하루살이를 잡아먹었습니다.
도깨비가 잡아먹는다.
도깨비 잡아먹는다.
도깨비다.
밀집 잠자리는 깜짝 놀랐습니다. 뱃속에서도 하루살이들이 앵앵 울고 있는 것만 같았습니다. 왠지 가슴이 찡하게 아파왔습니다.
내가 왜 하루살이들을 잡아먹었을까?
별이 나오고 달님이 떠올랐습니다.
달님 아주머니,
안녕. 미친 잠자리야?
나 얼굴 미워요?
아니, 아주 예쁜걸?
그런데 하루살이들이 도깨비라고 했어요.
아이고, 속상했구나.
내가 하루살이를 잡아먹었거든요.
어쩜 그랬었니?
배가 빵그라토록 먹었어요. 배가 고파서요.
밀집 잠자리는 눈물이 나왔습니다. 달님도 덩달아 울고 싶어졌습니다.
미치 잠자리야. 오늘 하루 동안 뭐했니?
이리저리 날아다녔어요. 꼬꼬닭도 보고 소도 고양이도 봤어요. 재미있었어요.
그리고 또 뭘 봤니?
경운기를 봤어요. 아주 무서웠어요.
그리고 또 뭘 봤니?
아, 미루나무 꼭대기 하나님 나라도 봤어요.
하나님 나라?
네, ip사귀가 팽글팽글 춤추고 있었어요.
예뻤지?
네, 아주 아주 예뻤어요.
그러니까 말이지. 이 세상은 그리고 아주 예쁜 것도 있고 아주 미용력도 있고 아주 무서운 것도 있는 거야.
맞아요. 재미있고 무섭고 예쁜 것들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세상은 기쁘고 즐겁고 또 무섭고 슬프기도 하단다.
밀집 잠자리는 가만히 생각하다가 새근새근 잠이 들었습니다.
잠자리 날아다닌다. 잠자리 끝에 앉았다. 살근살근
네가
잡다가
떨어졌다.
짚다가 말려버렸다.